피로 약속한 새 언약 이행. 오늘날 목자들은 예수님이 피로 약속하신 새 언약을 지켰습니까? 아니면 새 언약을 지키지 않고 약속의 목자를 핍박하고 죽일 것입니까? 재림 때에도 또 초림 때와 같이 약속의 목자를 죽이는 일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초림 때나 재림 때나 하나님과 예수님이 보내신 약속의 목자를 핍박하고 죽인 자들은 당시의 목자들이었습니다. 하면 원수 마귀가 누구에게 들어가 역사하는지 알 것입니다. 오늘날 목자들은 신약 성경 곧 새 언약을 보지도 믿지도 않는 것 같습니다. 초림 때도 재림 때도 약속의 목자를 핍박하고 죽인 자들은 평신도가 아닌 목자들이었습니다. 이 말 사실이 아닙니까? 이전 시대의 목자들은 구약을 이루고 그 실상을 증거하는 예수님에게도 또 예수님이 새 언약을 이룬 실상을 증거하는 약속의 목자에게도 핍박하였습니다. 마치 목자들은 핍박을 위하여 준비된 자들 같았습니다. 순교자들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누가 순교자들을 죽게 한 것입니까? 목자들은 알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피로 새 언약을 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새 포도주를 마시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오늘날 신천지 성도는 하나님의 씨로 났고 추수되었고 신약을 이룬 계시 말씀으로 인맞았으며 약속의 새 나라 열두 지파에 등록되었습니다. 이 신천지 열두 지파가 오늘날 이 땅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 하나님의 씨로 나지도 않았고 인맞지도 않았고 약속한 열두 지파에 등록되지도 않았고 신약 계시록을 가감한 목자들이 오늘날 또 계시록을 통달한 신천지에게 이단이라고 핍박하였습니다. 하나 계시록 칠 장에서 본바 추수되어 인맞고 열두 지파에 등록된 자들만이 구원받는다고 하셨습니다. 이때 계시록을 가감하고 부패한 이전 교회 목자들이 인맞고 계시록을 통달한 신천지 열두 지파에게 이단이라며 또 핍박을 하였습니다. 하여 신천지는 개신교와 천주교에게 대중 앞에서 공개 성경 시험을 쳐서 누가 이단이고 누가 정통인지 확인해 보자고 제의하였으나 그들은 꼬리를 깊이 감추고 나오지 않았습니다. 신약 성경 계시록대로 창조되지 못하고 계시록을 가감한 자들은 하나님의 약속한 새 나라 열두 지파에 등록되지 못하였습니다. 신약 계시록은 계시록 칠 장에 인맞고 열두 지파에 등록된 자만이 하나님의 새 나라 천국에 들어간다고 약속하였습니다. 하나 천주교와 개신교는 이전 시대의 구교회로서 계시록 칠 장같이 인맞지 않았고 열두 지파에 등록되지도 않았으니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
이 약속의 말씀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오늘날 신약 계시록대로 창조되어 열두 지파에 등록되고 계시록을 통달한 것이 새 언약을 이행한 것입니다. 새 언약을 이행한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고 구원받게 된다 하셨습니다. 왜 신약 성경 말씀을 믿지 않습니까?